그냥 이번 연극 좀 됐다 싶었어요. <laughs> 자, 그럼 이번 연극제의 주인공을 맡을 배우 캐스팅을 시작하겠습니다. 그럼 1차 합격생 배우들의 오디션 영상을 차례대로 틀어드릴게요.
얘 별로야. 아씨.
아야, 야 저렇게 하면 조명으로도 못 살린다니까? 아, 난 별로.
전 다 괜찮아요.
전 그냥 조심성 있는 애면 좋겠어요.
우와, 이거 선배가 만든 거예요? 어머! 어머 선배! 어머! 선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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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! 어머! 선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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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! 어머!
그럼 다음 영상 보여드릴게요.
아니, 무대가 하고 싶은 애 맞아? 아니, 무대를 하고 싶은 애를 데리고 오라고.
난 얘 별로. 다른 애 없어?
전 다 괜찮은 것 같아요.
다음 영상 보여드릴게요.
아, 이럴 거면 집어쳐!
그냥 이번 연극은 3분 안에 다 죽이려고요.
야, 아니 이럴 거면 하지를 마. 내가 이러려고 하는 거야?
진정해, 진정해.
아니 뭐 어떻게 진정을 해? 아니 뭐 좋게 하냐고. 제가 저 다른 애들밖에 안 뽑아오는데.
뭐야, 끝났어?
3분은 너무 긴가? 그럼 마지막 영상 틀어드릴게요.
작작 좀 해! 언제 또 문화전이야?
야, 내가 아메리카에서 오래 살다 와서 그러는 거잖아.
여러분의 주변에 있는 행복을 찾아봐요. 여러분의 행복은 어떤 건가요?
얘 좀 마음에 드는데?
어, 야, 얘 진짜 괜찮은데? 자신감도 있어 보이고, 야, 조명도 잘 받겠다, 얘.
저도 이분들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진짜 무대를 하고 싶은 사람 같아요.
얘 어디 소속이야?
잠시만요. 잠시만요.
당연히 공간밖에 없지.
아, 맞아요, 공간!
역시 연극을 하려면
뭘 해? 뭘 해? 뭔데 뭔데? 뭘 해?
자, 역시 연극을 하려면 공간으로!